나이스.
아씨, 둠피 못 잡았어.
일단 일단 소주 잡았어, 소주 잡았어.
오케이.
밀어놨어. 힐러 밀어놨어. 힐러 밀어놨어. 잠깐만. 이거 탱커 좀 봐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탱커 좀 봐.
라인 방벽 가루.
아, 두피도 잘랐어, 두피도 잘랐어, 두피도 잘랐어, 두피도 잘랐어.
좋아요. 오, 씨, 뭐야? 아, 일 인궁이라고?
자리야봐, 자리야봐, 자리야봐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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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가자, 가자, 나이스 힐 밴.
오케이.
솔저를 그냥 보러 가야겠다. 아나, 아나 스매시 빠진 거.
아, 나 죽었어, 둠피한테.
나만 살려.
나이스. 둠피 어디감? 아, 자, 자리야 뒤에 있다, 자리 뒤에 있다.
네, 바티 원이에요, 바티 원이에요, 바티 죽으면 안 돼요.
나이스. 왼쪽에 솔저 있어요. 아, 나이스 불사. 솔저 어딨지? 아, 저기 있다.
여기 아나 있다.
솔저 왼쪽에 있어야지.
아나.
호그 나오면 힐 가능한데.
나 자는 거.
솔저 보러 갈게요. 솔저 보러 간다.
나 죽어.
잡았어, 잡았어.
이게 나와야 돼.
가, 가라 바스티온.
여기도 봤어 있다.
양쪽 다 봤어요.
어, 저기 같이 있는데? 개 아파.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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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자,
컷, 컷. 오, 씨! 오!
다 오지 마, 다 오지 마, 다 오지 마.
뒤에 둠피! 와, 빗나갔다.
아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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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뒤에 두피만.
야호!
어, 잘한다, 어, 잘한다. 나이스. 무조건
와.
너무 좋아.
뽕 받.
안 돼, 안 돼.
아이.
수고하셨습니다.
그러니까.
최고의 플레이.